오늘 할 거는 후렴 부분이 안무가 똑같아서 배우는 걸로 진행해 볼게요.
저 너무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겠어요. 너무 허우적거리는 거.
선생님 혹시 요렇게 요 동작 먼저 한 번만 옆모습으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돌려서 머리 쪽으로 살짝 터치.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시 반. 오, 네, 좋아요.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시 반. 오, 네, 좋아요. 돌려서 다시 반. 오, 네, 좋아요. 다시 돌려서 바깥쪽으로 나간 다음에 머리 터치. 돌려서 바깥쪽으로 나간 다음에 머리 터치. 어, 이렇게.
살짝 넘겨주시면 좋아요.
여기까지.
그렇죠.
네, 다시 여기서 돌려서 피고 돌려서 안으로
다시 다시 그렇죠.
어!
되셨어요. 너무 완벽해요, 저희.
너무 좋은데요?
보시죠. Good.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눈이 눈이 부실 때 살짝 뒤로 살짝 고개를 마이크. 그렇죠. 다시. 다시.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왔어. 계속 왔어.
아, 진짜 대박이야, 대박. Yes!
이렇게 이상 이제.
Yes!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처음부터 이제 한번 이제 요거를 연결해 볼 건데. 음? 그래서 숨겨둔 Twinkle 어쩌 나의 머리를 한번 이렇게 탁 터치해 주시는 거예요. 다. 그죠, 그죠? 터치 한번 하고 눈에 확 띄잖아. 차, 엔, 차, 엔, 차, 차. 베일에 쌓여 있어. 도.
너 노래할 때, 노래할 때.
둘, 셋, 넷. 네 번 해주시면 돼요.
가볍게 말고.
좋아요. 네. 자. 하고 네 번 하고 손 놓으시고 나는 Twinkle 티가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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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어떻게? 한 번만 해볼까요?
우리가 어려움 요것만 하자 그래.
골반을 못 튕겨. 탈퇴한다고 할까봐. 팀 탈퇴한다고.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자, 하자, 가자. 음악 빨리 쳐야 돼.
Let's go.
우리 적당 못하게 해줘야 돼.
선생님처럼 해봐줘. 그렇지.
잘하 좋아요.
나는 Twinkle 티가 나. 딴 사람들도
그래서 골반이 위쪽.
그렇지.
잘하 좋아요. Two, two, 그래서 골반이 위쪽.
여기서
Two, two, 그래서 골반이 위쪽.
여기서 후.
이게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쓰는 거 맞아?
네, 네.
이 뻣뻣한 고관절로.
여기서 이렇게
티가 나 할 때 요거 같이 치면서 바깥으로 골반도 바깥쪽으로 둘, 바깥쪽으로 둘, 자. 하는 Twinkle 티가 나. 둘, 셋, 둘, 차렷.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점점 더 어렵게.
점점 갈수록
아니, 사람들한테 희망 줄 것 같아. 제일 저렇게 추는데.
좋아요.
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
아, 자괴감이 든다 진짜.